낚시에 정답은 없지만 방향은 있다. 이제 막 입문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원투낚시 방향 지침서 원투의 정석 시작합니다. 오늘은 원투의 정석 4화 릴의 선택과 구입편입니다. 이번 영상 왠지 되게 심플하게 끝날 것 같은데, 원투 낚시도 원투 전용 릴이 존재를 합니다. 전용 릴의 특징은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줄 방출이 용이한 형태의 스풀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로 높은 권사량을 가지고 있다. 세 번째로 3.5에서 4점 초반대의 낮은 기어비를 가지고 있다. 이 세 개를 원투낚시 릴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릴 영상인데 릴은 하나 들고 찍어야지. 첫 번째로 스풀. 스풀 같은 경우에는 원투 낚시는 기본적으로 35mm 스풀을 가장 많이 사용해요. 아마 시중에 시판되는 제품 중에서 95% 정도는 35mm 스풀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거리에 더 특화된 45mm 스풀을 가진 릴들도 존재하기는 하는데, 그런 릴들은 많이 사용하진 않고 실제로 하는 낚시보다는 캐스팅 비거리 시합을 하는 스포츠 캐스팅을 할 때 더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작은 25mm 정도 스풀을 가진 원투낚시 릴도 존재를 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것도 비주류. 그러니까 결론은 35mm 스풀이 원투낚시의 표준적인 사이즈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권사량. 권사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하는 실조에서는 100m 정도 캐스팅이 거의 평균이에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100m를 캐스팅하기 위해서 여분줄이 20m에서 30m 정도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줄의 길이가 총 130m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만약에 저라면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합사 3호 150m 이상이 감기는 권사량을 가지는 릴을 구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모노 6호를 사용하신다면 모노 6호가 150m 이상인 권사량을 가진 릴을 구입하시면 되는데, 이게 원투낚시 입문 릴 중에 하나인 교복 중에 하나죠. 크로스캐스트 4500번이에요. 이게 권사량이 얼마냐면 이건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합사 4호 250m, 나일론 6호가 200m가 감깁니다. 그래서 대부분 원투 릴은 보통 이 정도의 권사량을 최소치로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큰 권사량을 가진 릴을 또 구입하실 필요는 없는 게, 저희가 사용하는 구간 자체가 0에서 많이 쓰면 한 200m까지 정도, 이 정도의 길이만을 사용을 하는데, 만약에 모노 6호를 400m를 감을 수 있는 스풀이라면 앞에 200m는 계속 쓰여지는데 뒤에 200m는 계속 그냥 감겨 있는 거예요. 쓰지도 않고 거기서 계속 존재하다가 나중에 줄을 교환할 때, 풀어낼 때 그때서야 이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약간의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큰 권사량을 가진 릴은 추천을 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물론 그거를 다 풀어서 거꾸로 감아서 쓰시는 분도 있다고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기어비. 3점대 중반에서 4점대 초반까지 기어비가 원투낚시 릴의 주를 이루는데, 저희는 일반적으로 드래그를 이용하는 낚시를 하지 않아요. 드래그를 끝까지 잠그고 그냥 기어비로 강제 집행하는 그런 낚시를 하기 때문에 기어비가 낮을수록 1회전당 당기는 힘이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낮은 기어비가 주를 이루고 있고, 근데 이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닌 게 기어비가 낮을수록 핸들 1회전당 회수율, 라인 retrieve도 같이 낮아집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릴 스풀의 형상 자체가 옆으로 커진다거나, 그렇게 되면 또 릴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겠죠. 저는 그런 이유로 3점대 기어비까지 릴은 별로 추천을 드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저희가 감는 속도는 일반적으로 한계가 있어요. 사람마다 일정한 속도가 있고. 근데 4점대 기어비랑 3점대 중반 기어비랑 차이가 뭐냐면, 저희가 회수를 할 때 채비를 띄어서 이렇게 끌고 오잖아요. 이 상황에서 4점대 기어비에 retrieve가 좀 큰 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약에 끌려온다고 칩시다. 3점대 중반에 retrieve가 낮은 릴은 이렇게 끌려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끌려와요. 그러니까 부양된 봉돌이 가라앉는 속도를 retrieve가 못 이길 때도 있어요. 천천히 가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오다가 또 밑걸려요. 이런 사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거는 제 경험에서 하는 말인데, 이게 다이와의 토너먼트 이소 원투예요. 얘가 기어비가 3.5입니다. 근데 얘로 가끔 멀리 캐스팅하고 낚시를 하다 보면 채비를 끌고 오다가 또 걸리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크로스 캐스트로 이 정도로 릴링을 한다 치면은, 제가 토너를 들고 나가는 날은 릴링을 이렇게 해요. 가라앉지 말라고. <laughs> 그 정도로 라인 retrieve도 원투 낚시하는 데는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3점대 기어비보다는 retrieve랑 힘을 어느 정도 타협한 4점대 초반의 릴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원투낚시 릴의 특징과 구입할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러면은 그 국민 릴은 뭐를 사야 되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얘가 시마노 액티브 캐스트 국민 원투 릴이죠. 그리고 얘가 다이와의 크로스캐스트입니다. 다이와의 크로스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4500번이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모노 6호도 200m가 감기고 합사 4호도 250m가 감기기 때문에 이 정도의 릴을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시마노 액티브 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거를 1080을 샀는데 1080보다는 1060이나 1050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큰 권사량을 가진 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필요한 건사량만 가질 수 있는 릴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원투낚시 릴의 선택과 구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다음 편에서는 원투낚시 라인의 선택과 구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 뵐게요. 안녕. 여기까지 원투낚시 릴의 선택, 원투낚시 릴을 선택, 여기까지 원투낚시 릴의 선택과 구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